저희 큐플러스가 퀴어 friendly한 의료기관을 만들자, 네, 의료진을 만들자 하는 게 이 프로젝트의 시작이었는데 마침 이 차별 없는 병원 책에서 선생님이 딱 그 챕터를 쓰셨더라고요.
음. 네네.
어, 너무 큐플러스에 적합한 게스트가 아닌가. <laughs> 성소수자 친화적 의료기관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덟 가지 단계로 이제 분류를 해서 적어주셨던데 저도 와닿는 부분이 좀 많았어요.
음.
그래서 이걸 같이 소개해드리면 좋겠다 생각이 드네요.
음. 음. 구독, 좋아요 막 이렇게 한다고.
제가 첫 번째 단계를 시작하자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근데 이때 진짜 그 마음이 좀 강했어요. 퀴어에 관심이 있는 의료인들이 오히려 혹시 내가 잘못된 용어를 쓰거나 환자분들한테 상처를 줄까봐 빨리 시작을 못하고, 오히려 그런 생각이 아무것도 없으신 분들은 너무 그냥 <laughs> 하고 계시는 <laughs> 경우들이 많고 해서 이 책을 보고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빨리 시작을 하자. 두 번째가 홍보하고 후원하자. 근데 홍보는 이제 퀴어 커뮤니티에 홍보를 하자는 얘기고요.
음.
후원은 이제 어떤 퀴어 인권단체 이런 곳에 후원을 하자. 요렇게 얘기를 했었고, 세 번째는 언어를 익히자. 사실 시작을 하고 나서도 익혀야 되는 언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언어 그리고 계속 변하잖아요.
계속 변해요.
어.
네.
그리고 자꾸 새로운 언어가 생겨나고, 사실 저는 막 나중에 이 반 이런 거 나중에 알았고요.
맞아요.
<laughs> 일 반, 이 반 이런 거 나중에 알고, 최근, 아, 요즘에 안 써.
요즘 잘 안 쓰지 않나요? 요즘
<laughs> 이미 안 써.
네, 알았어요.
요즘에 그럼 새로 배운 거 한 글자, 두 글자.
한 글자 두 글자.
그거 요즘 거 맞아?
근데
네, 그것도 약간 조금 지나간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럼 요즘에 무슨 단어로 알아야 됩니까?
요즘 give and take, 어,
깁텍.
깁텍?
깁텍.
깁텍은 알아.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최근 용어는 아시고 오히려 이제 구십 년대 용어는 잘 모르시는 거죠.
아, 그래요? 아, 아, 그런
잘하고 계시네요, 그러면.
네.
용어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런 것도 그렇고, 사실 우리가 진료실에서 그냥 워낙 일상적으로 쓰는 언어들 자체가 다 시스젠더나 이성애자를 상정하고 있는 표현들이어서, 이를테면 환자분들 이제 호칭할 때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뭐 어머님 오셨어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음. 음. 음흠. 음흠.
그런 거라든지 뭐 결혼하셨어요 라든지 여자친구 있으세요 이런 말들도 다 그런 걸 상정하고 있는 거라서 진료실에 오는 사람이 성소수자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한 용어들로 바꿀 것인가. 이거는 사실 실제 환자들을 만나보지 않고서는 잘 훈련되기 힘든 부분이라 시작하고 나서도 충분히 이런 부분들을 익혀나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싶었던 거죠.
음. 음. 언어를 익히자.
언어를 익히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네, 네 번째가 비밀 유지였습니다.
음.
진료를 하다 보면 개인적인 정보들을 많이 알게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비밀을 지켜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게 의료기관 안에서 의료진들끼리 얘기하는 거를 다른 환자분들이 듣는 경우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누구 어디 얘기할 데가 있나요?
꼭 이 이슈만이 아니더라도.
어디가 제일 흔한지 알아?
어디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어. 엘리베이터 타면 뭐 그 환자 어떻게 됐어? 뭐 이러면서 의료진끼리 무심결에 얘기하게 되고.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문이 탁 닫히는 순간 약간 공간이 분리되는 느낌이 드니까
음, 방심하기 되게 쉬운 공간이네요.
음, 음, 음,
오, 좀 무섭다.
얘기를 하려고 해서 한다기보다는 무의식적으로, 예, 예, 예. 그런 것들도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다섯 번째는 문진을 꼼꼼하게 하자. 특히 이제 트랜스젠더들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인 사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더 꼼꼼하게 물어봐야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음,
부모님이랑 절연을 했는지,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어느 정도를 벌고 있는지, 본인이 이 호르몬 치료 비용을 대는지 아니면 원조를 좀 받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음. 근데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환자분들이? 너무 자세하고 개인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어, 불편해하진 않으세요?
음. 네. 문진표는 물어보는 것보다 조금 더 편하게 기입을 하셔가지고.
아, 저희가 이번에 사실은 살림의원이랑 저희 병원이랑 또 이제 다른 병원들 해가지고는 환자가 처음 오면은 어떤 정보들을 수집하는지를 비교해봤어요. 아, 이런 걸로 공통적인 성소수자 진료할 때 하는 문진표 같은 거를 만들면 좋겠다.
음.
성적 지향성을 묻는 것도 있고. 음.
실제로 성적 실천에 대해서도 많이 여쭤보기도 하고요.
기택?
어, <laughs> 깁택, 어, <laughs> top bottom, 네. 엠에스엠 이런 거 많이 여쭤보고, 그거를 여쭤봐야 적절하게, 아, 그러면 뭐 가다실 접종을 하십시다, 뭐 엠폭스 접종을 하십시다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필요한 정보들을.
<laughs> 음. 음.
음.
음.
그리고 문진할 때 주의할 점은 좀 담백하게 문진하는 거. 실례하지만 부담스럽지 않으시다면 혹시 이 질문에 답을
음.
아,
해주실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진짜.
네.
그래서 그냥, 음, 그냥 뭐 혹시 남성과의 성관계 경험 있으세요?
어.
음.
이렇게 오히려 툭 그냥 편하게.
오, 이게 훨씬 편하네요.
그래?
예, 예.
듣기에.
아까 저도 의대생들이 와서 참관하고 놀랐던 게 그렇게 직설적으로 확 물어보는 게 되게 신기했다는 거야.
음. 음, 네네네.
어. 나는 그, 그냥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근데 오히려 그게 더 부담을 덜 주는 방법이다.
음. 네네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게 통상적인 질문인 것처럼
음, 음, 음.
음, 음, 음.
느껴져야지 그냥, 음, 이런 게 어, 실제로 통상적인 질문이고 누구에게나 하는 질문이고 그렇게 받아들여야지 나를 지금 뭐라고 보고 나한테만 하는 질문인가 막 이런 부담을 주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통상적인 질문이고, 예, 예. 음,
음.
음,
비교해서 확 들어보니까 확실히 후자의 질문을 하시는 게 어, 음, 경험 있습니다.
음,
<laughs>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아, 아, 아.
그냥 대답하게 되는, 어,
음, 음, 음,
음.
네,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네네네.
그 다음 단계는 뭐가 있나요?
아, 그 다음 단계는 개인별 맞춤 치료.
음.
인데요. 이를테면 어떤 성적인 실천을 하느냐에 따라서 예방주사 같은 거를 좀 다르게 추천을 할 수 있다든지, 트랜스젠더라고 하더라도 개인별로 호르몬 치료 용량이라든지 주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다르고, 뭐 유학을 앞두고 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또 약을 쓰는 게 좀 달라진다든지.
그 나라에서 얻을 수 있는 약을 그 약으로 치료하고.
그렇죠. 네, 네. 혹은 호르몬 치료가 조금 힘든 나라로 가신다?
음.
그러면은 가능하면 뭐 자가 주사를 미리 배워가지고 주사약을 가지고 가거나 아니면 먹는 약으로 처방을 해드리거나, 인생의 어느 기로에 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도 달라지니까.
음. 음. 음.
치과 같은 경우에도 딸의 결혼을 앞두고 있다. 일단 잘 보이는 것부터 먼저 수술하고. <laughs> 아니 왜 성형수술도 다 그렇잖아요.
네. 아, 성형수술도 인생의 어느 스테이지에 있느냐에 따라서 사실 추천할 수 있는 성형수술이 다 달라지거든요.
음, 음.
수술 방법도 달라지고. 응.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 사람의 인생의 역사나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방점 이런 것들을 알아야지만 적절한 치료를 추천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개인별 맞춤 치료를 잘하자 이런 의미로 쓴 거죠.
응. 응.
그리고 일곱 번째는 환경을 바꾸자 라는 것인데요. 의료기관에 들어왔을 때부터 여기가 내가 있어도 되는 자리인지 아니면 내가 환영받지 못하는 자리인지 이런 느낌을 받는다고 하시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차별 없이 진료하는 의료기관이다 라고 하는 게 좀 잘 보이게 엘지비티를 상징하는 무지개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자그마하게라도 보이게 그렇게 되어 있으면 환영받는구나, 나는 여기서 진료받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느끼시는 거죠.
모니카는 그런 거를 찾아봐요. 병원에 가면은.
아, 네, 보죠. 일반 그냥 병원 갈 때는 사실 기대는 없는 편인데 이게 습관적으로 보기는 하죠. 그리고 있으면 너무 마음이 편하고 그 기분 자체로 너무 좋은 거죠. 안락함이 느껴진다는 게.
살림병원에는 그 성중립 화장실도 있지 않아요?
아, 네, 있어요.
네. 거의 최초로 있는 거 아니에요?
이천십육 년에 저희가 화장실을 만들었으니까 거의 최초일 것 같아요. 음. 저희 건물이 아니거든요. 세를 들어갔어요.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 너무 분리가 딱 되어 있는 거죠.
모든 건물이 다 그렇지. 응.
음, 그리고 이건 내력벽이라서 부술 수도 없고 우리 건물이 아니니까 공사도 못하고, 그래서 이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을 놔둔 상태에서 이걸 어떻게 하면 성중립 화장실을 잘 만들 수 있을까, 이게 너무 고민이어가지고 한 삼 개월 동안 우리 조합원들이 회의를 했어요.
네. 응. 응.
회의하는 동안에 강남역 살인사건이 터진 거죠.
네.
근데 그 강남역 살인사건이 사실 남녀 공용 화장실에서 있었던 살인사건이잖아요.
네.
그래서 여성 전용 화장실을 만들고 남녀 공용이자 가족 화장실이자 트랜스젠더들 또는 뭐 성별이 모호해 보이는 사람들이 쓸 수 있는 화장실을 만들고 그 화장실 안에 남성 전용 칸을 만들고 이런 <laughs> 방식으로 지금 구성을, 예, 해놓았습니다.
타협을 하셨군요. 화장실 안 가보셨나요?
안 가봤어. 아쉽네. 가봤어야 돼. 거기가 바로 성지인데. <laughs> 이천십육 년에 만든 성중립 화장실, 거기가 바로 성지인데 제가 거기를 못 가봤네. 아쉽네요.
저희 성중립 화장실이 가족 화장실 겸 공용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보호자가 아이들을 데리고 왔을 때 성별이 다른 경우에도 화장실을 사실 사용하기가 조금 애매하잖아요. 혹은 뭐 장애인 활동 지원사가 휠체어 장애인을 모시고 왔을 때, 혹은 부모님을 아들, 딸이 모시고 왔을 때, 이럴 때도 공용 화장실이 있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이런 경험이 되게 도움이 될 만한 게 모든 건물이 대부분 남녀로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어떻게 이제 성장리 화장실을 만들어 가나 공유해 주시는 게 다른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될 것 같아요.
특별히 공사를 하지 않아도 스티커만 붙여도 네네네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 어.
마지막이 진료에서 멈추지 말자는 것이었고요. 의사들이 약간 진료를 잘하면 그걸로 내가 할 일은 다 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엘지비티 이슈에 있어서는 진료는 너무 일부분이고 퀴어의 건강권을 증진하기 위한 활동들은 사회적으로 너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같이 하자라는 얘기로 이제 여덟 단계를 이렇게 설정을 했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시작하자인 것 같습니다.
시작하자.
네, 저는 이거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떤 정체화하는 과정, 그리고 내 안에 있는 퀴어 혐오를 좀 없애는 과정과도 비슷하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음.
처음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깨닫고 공부하고 언어를 익히고
언어를 익히고 홍보하고.
음.
사람들이 내가 퀴어 당사자라는 걸 알게 됐을 때 이제 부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나도 내 안에도 퀴어 혐오가 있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좀 받아들이고 점점 이제 나를 알아가는 과정과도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되게 공감이 되더라고요.
너무 해석을 좋게 해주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좋은 글을 쓰셨으니. <laughs> 이런 과정들을 거-, 거쳐서 살림의원이 만들어졌고, 그리고 올해로 아까 십일 년이 됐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처음에 조합원들과 같이 딱 시작했을 때와 십일 년의 짬이 찬 지금 <laughs> 달라진 변화나 아니면 느껴지는 것들이 좀 있으신지 궁금해요.
네네. 어, 우리 트랜스젠더 환자분들만을 놓고 생각을 하면 처음에는 약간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확실히.
음. 네. 음.
근데 어느 순간 전국 곳곳에서 오시다가 요즘은 다시 서울 경기 지역에서 사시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음.
이 상황을 놓고 보니까 전국에 좀 생긴 거죠, 그 사이에.
그거 왜 그러지? 그러니까 지방에 좀 호르몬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곳들이 생긴 거군요.
어, 네. 네, 네, 맞아요. 저희도 많이 전파를 했고 좀 믿을 수 있는 그런 의료인이 지방에 개원을 하신다거나 전국에 있는 의료협동조합들에서 호르몬 치료를 하시라고, 제발 제발
음.
어,
호르몬 치료를 하셔라. 광주 의료협동조합도 하시고 대전 의료협동조합도 하시고 뭐 원주 의료협동조합도 하시고 이러면서 지방에 의료협동조합들이 호르몬 치료를 하게 되니까 이제 확실히 서울로는 좀 덜 오시는 거는 있다. 이런 좀 긍정적인 <laughs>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협동조합에서 시작을 했다고 하니까 너무 기쁘네요.
네, 네, 네. 제가 학회 같은 데 가서도 많이 얘기하거든요. 호르몬 치료 시작하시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프로토콜이라든지 매뉴얼이라든지 관련된 논문이라든지 이런 거 다 드린다.
음. 약간 살림의원이 트랜스젠더 호르몬 치료 교육기관이야.
시작하셔라.
<laughs> 여기서 진료하시고 호르몬 치료 할 줄 아시고 뭐 개원하시거나 딴 병원 그런 경우 많잖아요, 그죠?
어, 어, 많죠, 많죠.
네.
그리고 살림이 워낙 환자분들이 숫자가 많으니까 교육하기에 좋은 환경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이게 개인별 맞춤 치료를 하려고 하면 적어도 많은 환자분들을 좀 만나보고,
음.
음흠.
아, 각각의 특성에 따라서 좀 호르몬이 다르게 들어가는구나, 농도도 다르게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알아야지 이 맞춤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 어, 환자 숫자가 너무 적으면 사실 그런 거 배우기가 쉽지 않으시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교육기관으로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제 성소수자 친화적 의료기관을 시작하자의 전 단계인 이제 망설이고 있는 그런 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신다면?
음. 시작해볼까?
우선은 이제 먼저 고민을 하고 있는 성소수자 연구회 의료인들과 교류를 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살림의 연수를 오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여기 메일 주소를 띄워놔야겠네요.
내 홈페, 살림 홈페이지 올려놓을게.
성소수자.
<laughs> 살림의 조합원으로 가입하시는 것도 네, 좋은 방법입니다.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고. 선생님, 근데 실제적으로 이런 고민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내 진료실에 성소수자가 올 수도 있어서 내가 퀴어 friendly 한 거를 내세우고 싶지만 비성소수자 환자분들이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여 줄까?
음, 음.
우리 병원을 싫어하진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망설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아, 네. 네, 네. 어, 실제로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저희도 잘 오시다가 여기가 퀴어 friendly한 의료기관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 의료기관 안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조합원도 탈퇴하시고. 그래서 그럴 수 있다. 그냥, 그냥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사실 지역사회가 좀 같이 변해야 되는 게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흠.
저희가 치과에서, 어, 그런 문제가 있었어요. 이천십이 년에 이제 살림의원 개원하고 나서 제가 에이치아이브이 환자분들도 진료를 계속 했었거든요. 뭐 감염내과 의사는 아니니까 제가 뭐 항바이러스 치료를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인데 고혈압약 드셔야 되는 분들, 네, 뭐 당뇨약 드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을 쭉 진료를 하고 있어서 살림치과도 당연히 에이치아이브이 진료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죠.
음. 일반 진료를 필요하신 분들. 음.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이 오셨을 때 임플란트를 하자 이렇게 하면서 준비를 다 하고 씨티까지 찍고 가셨어요.
음.
근데 이제 치과 직원분들이 우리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된 거죠. 우리가 에이치아이브이 환자분들을 진료하는 치과라고 소문이 나는 것이 치과에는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치과 직원들이 에이치아이브이 환자분들을 좀 편안하게 진료를 할 수 있게 교육하고 훈련하고 이런 과정들도 한편으로는 진행을 하면서 한편으로는 우리가 지역사회에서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들과 또 성소수자와 어떻게 함께 살아갈 것인가 행복하게 라는 지역 주민 건강 강좌를 많이 했어요.
어, 교육.
네, 그게 호응이 정말 좋았어요.
응, 교육.
네, 네. 네, 그래서 지역사회가 바뀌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제 내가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개업한 사람들은 당연히 모든 더 많은 환자들을 자기 병원으로 왔으면 하잖아.
음, 네, 네, 네.
이렇게 내세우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제가 트랜스젠더와 관련해가지고는 그 얘기를 꼭 드리거든요.
응.
호르몬 치료가 평생 거-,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응.
거의 평생. 그리고 뭐 이 주나 삼 주에 한 번씩 계속 주사를 맞으시거나 막 그렇게 되니까 너무 자주 병원에 오셔야 되는 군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블루오션이다. <laughs> 의료인들한테.
맞다. 그리고 거의 몇,
아,
<laughs> 어, 수십 년 동안.
수십 년 동안 내 환자다.
그런 접근도 괜찮다고 봐요. 워낙에 지금 트랜스젠더 진료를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니까 이 진료를 공부하셔가지고 시작하시면 그야말로 선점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다른 관점에서 얘기하면 뭐 지금은 약간 보수적이고 지금 세대는 좀 받아들이기 힘들 수도 있지만 신세대들은 다 이거를 이해하고 오히려 나중에 가서는 그렇게 성소수자 친화적이지 않은 의료기관이 비성소수자에게도 배제받는, 저는 그런 시대가 올 거라고 봐요. 지금부터 여기에 대한 감수성을 키워놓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이다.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지금 사실 성소수자 진료하는 의료기관들이 그러니까 똑같이 호르몬 치료를 한다고 하더라도 서로 막 경쟁하거나 그런 관계가 전혀 아니거든요.
음.
오히려 전국에 늘어나는 것이 저희는 환영하는 입장이지 그냥 더 많은 분들이 진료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살림의원에 워낙 많은 트랜스젠더 분들, 호르몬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오시니까 자가주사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좀 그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 아예 그냥 주사 방법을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다음 시간에는 한번 그런 얘기를 해보겠다.
음, 네네. 네.
<laughs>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다.
자연스럽습니다.
뿅!
<laughs>
<laughs>